네, 반갑습니다. 주식팩토리입니다. 네, 유튜브, 네이버 카페, 오픈 카톡방, 네, 화면에 띄워놨는데요. 많은 분들이 지금 들어와 주고 계십니다. 네, 더 많이 들어오셔서 우리 소통하면서 주식 투자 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제 보니까 어제 2조가 넘게 외국인들이 뺐더라고요. 오늘 아침 시황에서 외국인들이 왜 뺐는지, 좀 외국인들이 어떠한 전략으로 투자에 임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카페에 써놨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 또 아시아나항공 관련돼서도 대한항공과 합병 관련돼서도 영상도 하나 올려놨습니다. 올려놨는데 그것도 한번 보시고, 오늘 보니까 합병을 하기로 했더라고요. 합병 이제 좀 이 합병에 좀 법원이 좀 손을 들어주는 그런 과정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도 한번 영상 보시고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분석 종목 뭐를 분석하면 좋을지 생각을 했는데 오늘은 한화솔루션입니다. 한화솔루션. 네, 핫한 종목이죠. 한화솔루션도. 2020년 하반기 때 한화솔루션 굉장히 핫한 종목으로 좀 유명했던 종목인 것 같습니다. 네, 기업 개요부터 보자면 시가총액 7조 5천억 정도 되는 코스피 37위 기업입니다. 기본적으로 케미칼 부분, 태양광 부분, 첨단 소재 부분 뭐 여러 부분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케미칼, 태양광, 첨단 소재 이런 부분들을 합쳐놨더라고요. 합쳐놔서 한화솔루션으로 이렇게 묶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사업들을 많이 하고 있는 기본적으로 태양광 1위 기업입니다. 태양광 발전 1위 기업. 시골 같은 데 가면 다 태양광 하고 있습니다. 다 태양광 하고 있죠. 그런 것들 보면 실제 한화솔루션이 태양광 사업을 좀 밀고 있다, 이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무건전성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보면 실제 2020년 들어서 조금 떨어지고 있는 게 보이는데 그래도 꾸준히 유지되고 있죠. 코로나 영향이 사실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유지되고 있죠. 영업 현금 흐름입니다. 현금 흐름도 매출액과 비슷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투자활동 적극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매출액과 현금 흐름이 2020년 들어서 조금 떨어졌더라도 네, 투자활동만큼은 그래도 손 안 놓고 열심히 하고 있었네요. 재무 네, 부채 상환도 적극적으로 해나가고 있죠. 2020년 들어서 좀 떨어지는데 하반기 때는 좀 진행을 했던 걸로 보입니다. 부채 비율은 161, 300 정도가 넘으면 굉장히 좀 위험한 기업이다. 부채 비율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업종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네, 그런데 160 정도 되면 이 정도면 양호한 수준이다. 그래서 기본 부채 비율이 양호합니다. 테마. 우리 한화솔루션 하면 테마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바이든 수혜, 바이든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수혜 테마하죠. 바이든 대통령이 뭐 테마가 이 한화솔루션이랑 무슨 관계냐 뭐 이럴 수도 있겠지만, 바이든 대통령이죠. 대통령이 대선 출마할 때 실제 5년간 태양광 패널 5억 개를 설치하겠다, 뭐 이런 공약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태양광 관련주 하면 어딥니까? 바로 한화솔루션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이든 관련주, 바이든 수혜 테마 형성 관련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아직도 이것은 현재 진행형이죠. 그린뉴딜, 그린뉴딜 뭡니까? 사실 그린뉴딜 다들 아시다시피 그린, 친환경적인 그런 사업을 하는 건데, 실제 한화솔루션이 태양광 부분에서 친환경적인 부분을 어찌 보면 이제 선도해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린뉴딜 수혜 테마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니콜라 리스크 테마, 니콜라가 사실 좀 안타까운 그런 상황이 있었죠. 근데 보니까 2년 전에 한화솔루션에서 투자를 했더라고요. 투자를 하고 실제 오늘 기사 보니까 GM에서는 뭐 이런 같이 하기로 한 사업들을 취소하고 막 이런 과정들도 있었던 것 같은데, 실제 한화솔루션이 투자는 했어요. 투자는 했는데 10%, 니콜라 주식의 6% 정도인가요? 아무튼 뭐 그 정도 좀 보유를 했다고 하는데, 실제 니콜라 주식이 워낙 많이 올랐다 보니까 한화솔루션 입장에서 손해는 아니라고 합니다. 하지만 니콜라와의 그런 협약을 맺어서 뭐 이런 뭐 차량 전지라든가 이런 협약들을, 전기자동차 차량 전지라든가 이런 협약들을 맺어놨기 때문에 사실 그래도 리스크가 없을 수는 없겠다, 이런 생각들 들고요. 이런 리스크는 뭐 주식으로서 피해는 보지 않았겠지만 이런 리스크는 안고 갈 수밖에 없는 그런 한화솔루션의 현황인 것 같습니다. 근데 니콜라 리스크보다 바이든 그린뉴딜, 바이든 대통령 그린뉴딜 이런 정책 관련된 수혜 테마가 어찌 보면은 더 강력하게 좀 이 종목에서 작용하고 있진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수급 분석, 저희는 수급 분석을 하는 데입니다. 수급 분석의 선두주자 주식팩토리, 네, 수급 분석을 잘 봐야 됩니다.
네, 3월부터 주가가 쭉, 이때가 3월이에요. 3월부터 주가가 쭉 우상향하고 있죠. 네. 그런데 기본적으로 수급이 좋았나 봤는데 수급도 나름 좋았지만 이 테마의 영향이 굉장히 컸다. 이렇게 좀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위 종목의 주도 세력 25% 정도 보유하고 있는 연기금입니다. 연기금이면 기관 투자자죠. 기관 투자자. 연기금이 25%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15% 정도, 다른 세력들도 5% 안팎으로 이렇게 보유하고 있는 세력들이 관심이 많은 종목입니다. 확실히 테마가 형성돼 있으면 이 호재 테마들이 형성이 많이 돼 있으면 좋을 수밖에 없겠죠. 세력들은 현재 매도세입니다. 외국인들도 매도세고 기관 투자자들, 즉 연기금도 사실 매도세예요. 뭐 폭발적인 매도세라고 할 수는 없는데 매도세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주가를 지금 상승시킨 거는 기관이냐 외국인이냐, 즉 선도 세력이냐 주도 세력이냐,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 주가를 상승시켰던 것은 개인의 매수세가 영향이 크다. 그래서 세력들의 영향보다는 개인의 영향이 더 크게 작용하고 있는 게 한화솔루션 이 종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의견은 사실 차트상 고점권이에요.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좀 부담스럽습니다. 테마도 형성돼 있고 실제 개인 투자자들도 많은 유통주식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들어가기 굉장히 부담스럽죠. 급등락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급락할 수도 있고 급등할 수도 있고 호재가 빵빵 뭐 바이든 대통령이 뭐 공약 얘기가 좀 더 나온다면, 구체적으로 좀 더 나온다면 호재가 더 작용할 수도 있고 그렇게 보입니다. 네, 그래서 조금 부담스럽다, 실제 차트상으로는. 그리고 실제 좀 부담스러운 급등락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그런데 이 종목을 투자를 하실 분들은 외국인과 연기금, 주도 세력인 연기금과 외국인의 움직임을 잘 따라가야 된다. 연기금과 외국인이 지금은 살짝 매도세가 강한데 매수세로 접근했을 때 같이 함께 움직여 줘야 된다. 그래야지 외국인과 연기금 따라서 올라가는 세력의 말에 올라타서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한화솔루션, 네, 테마 잘 보시고 우리 세력들 잘 보셔서 물리는 일 없고 성공적인 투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종목 분석이고요. 오해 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착오 없으셔야 될 것 같아요. 추천 종목 아닙니다. 네, 기본적으로 저희 네, 기본적으로 저희 그 카페, 오픈 카톡방, 유튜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더 친밀하게 더 가까이서 소통하고 싶습니다. 소통하고 싶고 아무튼 성공적인 투자 네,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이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